일단 눌림을 최대한 아래쪽에서 한번 기다려 볼게요. 36, 936. 지금 위쪽으로는 짧게 진입자리부터 50틱 내외자리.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체결되셨고요. 20틱 두 계약 정리하는 구간 56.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항셍은 20틱 단청 두 계약 정리하는 구간 완료되셨고요. 이제 30틱 자리에서는, 자, 966 자리에서는, 자, 30틱도 완료. 손절가 15틱 아래로 이동. 2, 1로 이동하시고요. 이제 50틱 자리까지 홀딩. 50틱 자리 이후부터는 손절가 본절 잡고 최대 100틱까지 가져갈 거고 986 이상 올라가는지 지켜보겠습니다. 항셍은 30틱 수익 중 일단 30틱부터 최대 100틱짜리까지는 본인 역량에 따라 정리하셔야 되고, 일단은 23,000포인트 입성 직전에는 저항 구간대이기 때문에 짧게 보실 분들은 50틱, 조금 더 공격적이신 분들은 추세는 짧게는 60틱, 추세는 조금 더 길게는 100틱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추세는 현재는 40틱 수익 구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50틱도 완료. 이제는 손절가 본절 잡고 1차 추세 목표 60틱부터 3만 포인트, 23,000 포인트가 갱신되면 자, 추세 100틱까지 열어두시면 됩니다. 현재는 50틱 이상, 자, 뭐 60틱까지 올라갔네요. 자, 일단은 다시 23,000포인트 살짝 저항을 받아버리네요. 축하드리고요. 렛츠고고님, 달러맨님, 김종배님, 오키도키님, 네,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3,000포인트 일단 살짝살짝 돌파를 해주네요. 자, 21선 계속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 조금 더 올려서 우리 100틱까지 완료를 시켜줄지. 80틱짜리까지는 수익 확보. 자, 90틱까지도 완료가 됐네요.